이별의 수가 잦아듭니다. 숨막혀해 사람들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거 되게 좋아하셔. 날 설득하고 네가 날 이해시켜야 돼. 그래야 난 반응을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용인 천하신궁 매화도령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용띠입니다. 갑진년이자 청룡의 해잖아요. 어떨까요? 막 이렇게 꿈틀꿈틀댄 지렁이처럼 되게 나가는 게 아니라 용처럼 이렇게 강승을 해야 돼. 이렇게 용과 용이 만나는데 과연 이번 연도 삼재에 더불어서 어떨까? 좋진 않아요. 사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있느냐? 이별의 수가 잦아듭니다. 숨막혀해 사람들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거 되게 좋아하셔. 날 설득하고 네가 날 이해시켜야 돼. 그래야 난 반응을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거예요. 남들처럼 막 배려하고 뭐하고 속 깊은 건 좋아. 그렇지만 답답해. 숨막혀 상대방들이. 깐깐해. 자존심도 세요. 이 자존심을 조금만 낮춰보세요. 자존심을 넘어서 거만하게까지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중간을 잘 찾아서 타협을 보시라는 거야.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 어떤 것들이 있냐. 일단 사람 조심하세요. 이별수가 들어있습니다. 용띠분들 삼재 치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사고수나 이런 건 다행히도 극히 드물긴 해요. 그렇지만은 내 몸이 좀 아파올 수가 있어. 건강관리에 신경을 잘 쓰셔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보면 이번 연도 잘 헤쳐나가게 되면은 운기가 회복돼가지고 원상 복귀가 된다는 게 있어요. 원래 흐름이 들어오는 삼재, 그 다음 눌러앉는 삼재, 나가는 삼재잖아요. 들어오는 삼재부터 해서 눌러앉는 딱 2년 동안 고비였을 거예요. 3년째 되는 해에는 회복이 되는 거니까 점차 괜찮아지신 분이 많아질 거예요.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건강 진짜 신경 쓰셔야 돼요. 이제는 병원과 가까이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남들에게 베푸는 것도 좋지만 베풀면 뭐예요? 돌아오는 건 드뭅니다. 상반기에 이거는 좀 괜찮다고 볼 수 있는 거 일단 용띠분들 첫 번째요. 문서운은 있습니다. 문서운과 더불어서요, 자격증이라던가 진로, 취업, 성취 이런 것들 관련돼가지고 운기 들어오는 건 있어요. 내 운이 점점 펴가는 형상을 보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내 몸이 처진다는 거야. 건강관리를 잘해야 돼요. 내 몸이 재산이에요. 몸이 건강해야 시험도 보고 문서도 잡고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나머지 이렇게 평범하게 흘러가는 부분이 있어요. 안 좋은 부분만 피하자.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